사실 이제 시장이 어찌 보자면 내일부터 바로 휴가가 아니라 내일 하루장이 남았잖아요.
그쵸.
그러면 지금 당장에 2차전지뿐만 아니라 오히려 난 지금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할 수 있는 종목이 있을까요? 이런 고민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종목을 또 가져왔어요. 힌트는 첫 번째가 시장이 불안할 때는 정치 테마주로 보셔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EO가 강원도 화천 출신이라는 건데, 자, 이것도 제가 좀 아이들을 가져와서 했어요.
네.
여러분들이 좀 의아하실 점 중에 하나가 첫 번째는 2차전지 관련돼가지고 그렇게 막 강의를 했는데 종목을 가져오는 거는 정치 테마주냐 이렇게 말씀해서 어불성설이지 않냐 말씀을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해명하고 싶은 건 이겁니다.
그렇게 강한 2차 전지가 뭐 얘기하더니 갑자기 뭐 정치 때문에 이거는 뭔가 너무 극명하게, 그쵸? 달라요. 지금 해명 방송인가요?
자, <laughs> 2차전지 관련돼가지고는 시장 관련돼가지고 보게 됐을 때는 추석 지난 다음에 고객 예탁금을 보고 나서 판단해도 늦지 않았다 말씀을 드린 거고요.
<laughs> 네.
그러니까 지금 가격보다 좀 더 싸질 수 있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은요.
네.
당장 내일에 단기적인 상승을 노리는 단기 트레이더 분들을 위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2차전지 종목들을 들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요. 그다음에 단기 트레이딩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오늘 제가 가져왔던 종목은 단기 트레이딩 관련돼 가지고 나오는 종목이고, 그렇기 때문에 총선은 내년, 반등은 지금부터 나올 수 있는 이런 수급적인 차트로 그려지는 이제 수급 종목이 있는데 이런 종목을 관련해서 여러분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급적인 측면들이 좀 있다라는 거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 총선은 내년이고 반응은 지금부터인데 우리 시청자분들의 반응은 또 어떤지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마
종목 상담을 계속 끝까지 열심히 좀 남겨주시고 지금 다 종목 정답 화천기계요 라고 하신 분도 라운 79번님, 오리온 상담을 올려주신 분도 계시고 제프 전문가님 하면서 화천기계입니다 라고 우리 잡채님께서 사실 화천기계요.
네. <laughs> 네. 네, 네, 네. 네.
너무 잘 나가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이것만 생각나는 게 아닌가 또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맞습니다. 사실 뭐 지금 현재 총선 관련돼 가지고 우리가 정치인들 관련해서 좌랑 우 관련된 테마주들이 많이 즐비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우리나라뿐만 아니에요. 이거는 글로벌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왜 그러냐면은 지금 시장에서 메가트렌드, 기존의 메가트렌드였던 로봇이나 AI, 반도체, 2차전지 같은 매수를 할지 말지 고민하고 있기 때문에 그 고민 상황에서 나오고 있는 밈주식 같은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밈주식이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 속에서는 단기적인 트레이딩이 추석 전까지는 가능하다 보니까 아마 내일 시장에서 많은 다양한 움직임들이 분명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종목 관련돼 가지고 좌냐, 우쪽이냐, 어디냐 이렇게 여러분 좀 고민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좀 이거는 정치적인 발언이다 보니까 노란 톡방에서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드린다는 점. 하지만 힌트는 여러분들 화천 관련돼 가지고 있던 힌트 이런 점 여러분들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도 지금 화천기계 얘기를 하는데 정답을 혹시 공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정답은 화천기계 맞죠? <laughs> 네, 여러분 편하시게 보면은 화천기계인데 이 노려야 될 타이밍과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가 이 과거에도 강의했던 것 중에 하나가 숫자 게임 관련돼 가지고 여러분들 테마주 관련된 매매를 말씀드렸었는데 그거와 결부지어가지고 여러분들 지금 시장을 좀 바라보시게 되면은 생각보다 잘 맞을 겁니다.
<laughs> 화천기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관련된 방송 주제도 제가 조금 있다가 후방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불안한 시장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정치 테마주 관련된 종목들로만이 수급적인 모습을 가지면서 상승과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쪽에 수급이 쏠리는 거고요. 추가적으로 기존에 있었던 테마주나 테크주 관련돼 가지고는 차익 매물도 좀 나올 수 있는 이제 그건 좀 그런 시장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단기적인 수급으로만 접근을 하자라는 이해로 화천기계 얘기를 좀 해주셨는데 온라인 무료 방송에서 아마 더 자세한 얘기를 해주실 거라고 좀 믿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나요?
사실 뭐 지금 여러분들의 고민은 어찌 보자면 추석이 전 앞두고 있다 보니까 추석 갔다 온 다음에 그 다음에 주식시장 생각해보자. 이런 생각들이 많을 거예요, 분명히. 그렇다 보니까 이제 10월 관련돼 가지고 추석 지난 이후로 시장을 우리가 뭐 어떤 걸 체크해야 되며 지금 주식을 좀 더 우리가 사둘까? 산다라면 어떤 쪽을 사둘까? 이런 쪽에 대한 고민들을 여러분들한테 좀 더 말씀을 드리고요. 추가적으로 2차전지 관련돼 가지고 분명한 고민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2차전지 관련돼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할 수 있는 종목들, 할 수 있는 정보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들도 같이 여러분들한테 풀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